이야, 빵개가 많네. 아, 잡는다.
오, 오,
이거 없는 게 없네.
오, 오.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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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지가 알아서 빠졌다. 아니, 잘생겼네.
오, 요것도 되네.
아, 잘 익었지?
와.
짠. 후크 없는 후크TV 출발. 여보, 여보. <laughs> 밖에서 보니까 엄청 반갑네. 통영여객터미널. 초록초록. 5월은 푸르구나. 후쿠 선생님 어디 가십니까?
저도 캠낚 갑니다. 여기는 통영여객선 터미널입니다. 연화도도 가고, 욕지도도 가고, 한산도도 가고, 요 근처 통영권 섬은 다 갑니다.
마을 이쁘다.
일로 갑시다. 일로 가면 길이.
아, 새소리 봐.
공기는 진짜 좋다.
여기가 저 해수관음상이구나. 처음 뵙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게 새소리 때문에 살살 걸을 수밖에 없네.
새소리 때문에 잠 못 자.
이 낭만도 없네.
가자.
가자.
와, 버스 한 차. 신기하네.
진짜 특이한 버스 정류장이다.
여기 보이는 출렁다리로 올라갈 거예요. 여기 관광 명소 출렁다리 있고, 마을버스, 연화도에 마을버스가 한 대 있습니다. 요금은 1,000원.
이야, 좋네.
오, 와, 깎아지는 절벽. 갑시다. 오, 니 무서워하겠는데? 오, 가야 됩니다.
무서워. 무서워요.
이거 바로, 오, 오, 와, 경치는 진짜 좋다.
어머,
진짜 멋있네.
오, 멋있다.
출렁출렁한다, 지금, 다리가.
무서워. 어머, 밑에 봐. 물 엄청 맑다.
아, 저기 자리 좋네. 팽팽하게.
우와.
저 낚시 자리 최고네.
오.
진짜 멋있다. 숲길을 지나서 저 친구도 만나고 절경이 또 나타나네. 와, 전망대입니다. 와, 이거 좋다 이거. 오, 전망대가 많네. 야, 바다 가장자리에는 송진가루가 다 앉았네. 참돔 시즌입니다. 참돔 시즌. 연화군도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노지 캠핑이라서 딱 해먹을 수 있게 만들어 왔습니다. 말아봅시다. 말아서 끓여보겠습니다. 끓는 동안 야채를 썰어봅시다. 뭐 하는 거야?
볼락.
몰라. 무엇이었어? 오, 먹어.
오.
뭐야?
오.
보세요. 전갱이야?
처제 좋아하겠네. 고등어 전기, 고등어 전기. 던지고 3초만 잡.
던지면 3초. 하나,
아니, 뭐 텐션 잡혀야지. 자, 지금부터.
하나, 둘, 둘 반, 둘 반이 반. 도대체 언제 세수되는 거야? 봅시다.
올라온나?
먹어. 큰데? 먹어. 오.
좀비 있어, 좀비 있어.
아, 쏨뱅이야?
응.
와, 내 좋아하는 쏨뱅이네. 와, 이거 고급 모종 맞네.
아, 됐다.
야, 오, 쏨뱅이 친구.
이거 나올 때가 기다려. 나왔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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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먹어, 먹어, 먹어. 오!
놀래미 아이가, 이거.
이거 먹어.
우럭이다.
오!
이거 진짜 우럭이다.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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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이거 진짜 우럭.
지가 알아서 빠졌다.
이거는 진짜 우럭이다.
우와.
오.
이야. 어이구,
이게 아까부터 그래 자국 설치구나.
어이구, 어이구.
어, 괜찮네.
오, 씨알 크다. 오, 씨알 크다.
넣을까?
우와.
와, 27.
우럭 27.
야, 이 종류별로 다 잡네, 오늘.
오, 모둠에.
이거 뭐, 오늘 종합 모듬 세트네.
모둠에.
이야, 우럭, 전갱이, 쏨뱅이 친구. 이야, 오늘 종합 선물 세트네, 종합 선물 세트. 사이좋게 놀고 있어. 오, 맛있겠다. 먹자.
아, 맛있겠다.
오늘은 진로 골드.
아, 먹좀 줘.
껄껄껄껄껄껄.
오, 매콤하지 않네.
이렇게 국물을 주르르르 촉촉하게 들어.
너무 맛있다.
맛있지, 맛있지.
한 입에 다 넣어야 돼.
아니?
알지?
뜯어가지고 입맛대로 잡수세요. 쌀쌀해서 오늘 또 김치찜이 맛있네.
시원하네. 고기 뭐, 순두부네.
맛있지?
고기 와리네.
김치네 진짜 잘 담갔지?
뭘 해도 맛있다.
어.
아이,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네.
얼른 식사하세요.
아, 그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목이 무적이네, 무적. 아까 안 드셨으면은 이거 좀 같이 드리는 건데. 아, 웃겨.
신기하지? 과학의 힘이다.
커피, 커피.
카메라.
마시멜로. 마시멜로. 왜 너는 마시멜로 먹을 거야? 못 먹잖아, 너네들. 미안하네, 우리끼리만 맛있는 거 먹어서. 내일 온나, 내일 맛있는 거 줄게. 너 그거 일렬로 서서 뭐해? 내일 생선 포차 열리는 거 알고 미리 새벽부터 줄 서서 기다리는 거야.
저건 이게
너무 뜨거워서. 오, 잘 익었지?
우와. 우와.
꿀이다, 꿀. 이야, 밤에 추워가지고 이슬 있더라, 이슬. 와. 연화도 good morning. 후크 선생님 <laughs> 오자마자 밑밥 치시나. 와, 제일 큰 거? 고양이가 제일 큰 고구마 물어갔다. 여보, 어제 맛있게 제일 큰 거 물어갔다.
그래도
신기하네. 고구마를 먹나? 어제 먹을 것 같았으면 좀 줬을 건데.
신개념 루어낚시. 루어 치고, 입질 포인트 밑밥 치고, 밑밥 있는 곳으로 끌어오는 신개념 루어.
오늘 모자랑 옷이랑 세트네, 세트.
와, 진짜.
어이구, 우와, 우와, 또 참돔이다, 참돔.
와, 혹돔이 혹도.
아, 난 빨갛길래 참돔인 줄 알았다.
혹. 혹.
아, 혹이 있어? 우와, 뭐 이런 애들이 있노?
우와, 혹도.
우와, 우와, 크다.
그래서 크더라. 안 때리더라.
야, 뭐 이런 애들이 있냐?
이거 없는 게 없네.
오, 신기하네. 뭐지, 수족관 완전히.
완전 수족관이네.
이 수족. 아니, 그 줄무늬 제가 뭐지 이랬는데 제가 능성어라고?
작은 발이.
아, 그래? 대단한 애들이었네?
응, 발이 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그리고 자꾸 바닥에서 때리더라. 와, 근데 한 방에 그냥 바로 가고.
이야. 와, 여기는 진짜 화장실만 해결되면.
화장실 한 개 갖고 와야 돼. 쿠쿠, 쿠쿠, 쿠쿠 가도 쿡 땡겨 들어가는데. 상태가 안 되니까 안 되네. 못 올리네.
그 찌낚시 바꿔야 되나?
진행시키야.
찌낚시 진행시켜.
아, 올라온다, 올라온다.
꾹꾹꾹꾹꾹. 어, 꾹꾹꾹꾹 꾹꾹.
올라온다. 빠졌다. 빠졌다, 빠졌다.
<laughs> 아, 웃겨.
어.
오, 그래도 점이 이쁜 친구네.
점선배. 잘 온다.
어이, 잘 논다. 야, 어제 우럭 친구하고 다 살아있었으면은 완전히 진짜 수족관이었는데, 맞지? 새우 아직도 살아있네?
너 새우 잡아놨다, 이거.
오, 얘는 근데 안 먹히고 살아있네?
너,
오, 어? 이거 먹어, 먹어.
너,
오! 오, 멋이냐, 멋이냐, 멋이냐. 오,
너.
우와, 잡는다. 우와, 너무.
오, 씨. 야, 친구도 막, 와, 여기는.
와 이라노.
안녕.
아니, 싹 거들라고 싹 올렸는데 팍 딸려갖고, 우와, 바로 먹어버려.
오, 장갑으로 여기 잡아.
우와, 이거 겁나 웃기네.
깜짝 놀랐다. 와, 이게 무슨 일이고.
우와, 너무.
와, 이게 무슨,
와, 미치겠다, 미치겠다, 이거.
와, 이게 무슨 일이냐, 진짜. 와.
아니, 걷는다고 오는데 저 뒤에서 와 날라오더만. 저기서 날라오더라. 확 들어오면 여기서 그냥 뛰어가지고 바로 물어본다. 그러니까 내가 얼굴을 보고 입질한 걸 알아. 그러니까 너무 처음부터 알았어.
그렇게 막 달려와?
날라오더니까 저기서 막 날라오더만 날라가 못 보더라니까.
야, 여기 재밌는 곳이네.
신기하네 이거.
이게 뭐, 끌 수가 없네, 계속. <laughs>
<laughs> 오늘 막 고프로 오늘.
오늘 막 쉴 새 없이 일하네, 이거. 아니, 너 좀 뜨거워서 끌려고 했더만. 왔다, 끌려고. <laughs> 쉴 새 없이.
와, 농어 소문 장난 아니네.
이야.
<laughs> 트럭 차는 게 무슨 이때까지 장난이야.
아, 농어는 처음 잡아보는 거 아니야?
아, 이 낚시가 오늘 처음인데 뭐. <laughs> 와, 신기하네. 손 적잖아.
우와, 사이즈 좋네.
아니, 뭐, 왜 이러노, 오늘.
와, 이거 뭐.
사이즈 괜찮다.
우와, 애들이.
와, 좋다.
좋다. 띵동. 들어가겠습니다.
뭐 이런 데가 다 있나.
오늘의 아침은 밀프렙 해온 거, 그 다음에 샐러드.
우와, 불고기도 어디. 네, 완성입니다.
갖고 가서 썰어봅시다.
오, 맛있겠다.
치즈 다 녹았네, 이제.
이제 있어요.
네, 그 다음에 멕시코 병 샐러드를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오, 들어와. 감사합니다. 처남이 발리 갔다 와서 사다 준 루아 커피입니다. 오늘 첫 개씩 맛있게 먹겠습니다. 처남, thank you. 뭐 볼까?
오늘의 브런치 한상.
아, 장난 아닙니다. 응? 완전 멕시코네.
멕시코야?
타코 맛인데? 맛있다.
아, 맛있다.
볼락용이다.
이건 볼락용이고. 이제 그러면 벵에 밑밥으로 하는 거야? 오늘 저녁에 또 새로운 친구들이 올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 그 친구가 만나보러 가자.
뭐 하는 거요?
뭐 이런 밑밥. 잘 말해줘자. 이렇게. 이 정도 수준. 촉촉하게 거시고 이래 지 혼자 이래 노는데, 근데 딱 잡으면 이래 되게.
자리도 뭐 너네들 다 어디로 가노? 귀엽다. 쪼쪼쪼쪼쪼쪼 잘 따라가네.
안 할란다.
쿠는 안 한단다.
오, 사자. 해 뜨겠습니다. 다시 가려고 하니까 빨리 떠야 돼.
응. 잘한다. 농어회 한 접시가 나왔습니다. 오, 이렇게 밖에서 후다닥 또 한 거는 <laughs> 처음이네.
처음에 루어 낚시도 처음이고 다 처음. 우리 제 지인 형님이 사주신 술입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예, 예. 왕매실이 엄청 들었네요.
아, 얘가 매실이야? 오.
왕매실이 들었네.
어?
오, 신기하네. 아, 조금씩 먹게.
아, 매실이 나오면 안 되니까 걸러주는 거.
아니, 아이, 캔이다.
이야, 특이하네.
아, 이거 대단한데. 아, 이렇게, 와.
우와. 진짜 약간 그 당근주같이 그러네, 먹는 게.
당금주네. 아, 향 좋다.
향주가?
됐어. 오, 색깔 좋다.
오, 오, 회랑 궁합이 진짜 좋네.
아, 잘 먹겠습니다.
아, 소리 좋다. 짠, 고생했습니다.
자.
우와.
오, 엄청 맛있는데?
우와.
자. 아, 좋다. 따가한다. 맛있네. 오, 달다.
맛있어?
달다.
여기는 뱃살, 여기는 지느러미살. 그럼 나는 지느러미를 먼저 먹어봐야지. 우와, 지느러미. 지느러미.
와. 완전 오독오독하네, 지느러미네. 맛있다.
여러분, 농어는 지느러미가 맛있습니다.
짠. 등지느러미요?
짠!
짠. 왜 쟁반이 두 개야, 이 PD에?
짜잔!
어? 얼음 깔아놨어. 아, 그래서 회가 안 미지근하고 시원하더라. 엄청나네. 역시 요리는 이 PD 식당에서 먹는 <laughs> 온도던데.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밖에서 먹을 때는 요렇게 한번 드셔보세요. 시원하고 좋습니다.
배 시원하다. 아, 오늘 농어가 반했고 술이 반했다. 반반했을 때.
나는 뭐 없어? 나는 한 거 없어?
니는 다 했지. 이 PD는 다 했고, 야들은 반반밖에 못했고. 참. 반반하면 하나가 반반 반반.
반반이면 하나지, 친구야.
반반이면 반. 통닭 한 마리씩이야 두 마리씩이지.
무슨 소리야? 너 무슨 외계어를 하고 있어. 뭐?
어?
선크림 안 발라서 그거 한다고 창 큰 거 씌워놨더만은 그렇게 다 까지요.
내려올게.
<laughs> 아이고, 많이 탔네. 손이 참 예쁜 손인데 이 타가지고. <laughs> 쟤 혼자 논다. 아무도 없는데 친구 없나 보다.
친구 데리고 오겠지.
그냥 뭐 혼자가 편할 수도 있지 뭐. 외톨이야 외톨이야 까라비르 두루뚜. 진짜 새소리 만닌다. 좋다. 마주치는 그 눈빛 피할 수 없어. 여보, 신사동이다.
오늘은 무슨 요리입니까?
육전?
우와.
육전에 막걸리. 맛소금 반. 후추. 이렇게? 밀가루 그래, 두 개 나눈 거지. 원래는 그렇게 씹니다.
갑시다, 그렇게로. 약하게?
예.
부채 사령 부채로 돌리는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맞아, 맞아. 오케이.
그냥 기름 이렇게 돌려.
볼까요? 오, 잘 됐네. 보셨죠? 라이가 보셨죠? 네. 육전 한 판 완성! 이것은 뭡니까?
이거 육전이랑 같이 먹는 부추무침.
오, 맛있겠네.
양념 집에서 다 해온 거고, 요거 이제 양파랑
오, 버무리면 되네.
부추, 버무리면 돼.
버무리 봅시다.
이거 무쳐놓으면 물이 생겨가지고 바로바로 그냥 해가지고 먹어야 돼.
육전 도리뱅뱅 해봅시다.
이렇게?
<laughs> 목소리 바뀔 뻔.
먹음직스럽게 올려놔야지.
이쁘네.
요래 이쁘지?
멋있다.
한식의 꽃은 마지막에 깨지.
네, 송송 쳐주세요.
그러면 완성.
누가 밖에 와가지고 육전을 먹인 감사합니다.
오늘은 육전과 막걸리,
오, 이건 뭐지?
우곡 생주 프리미엄 생탁주 2019년 우리 술 품평회 대상.
우와, 진하네. 아, 향은 좋은데 탄산이, 와, 뻑뻑하네. 오, 요거트다, 요거트. 이거 찐득하다.
와, 맛있겠다.
아, 고생했습니다.
짠.
짠.
와, 와.
잘 먹겠습니다. 말아서 요렇게.
부추랑 말아서 드세요.
새콤달콤 고소하네.
술이 진짜 안주를 살려주네, 진짜.
완전 요거트네, 요거트.
맛있다. 아, 근데 세네.
아, 이 타니까 진짜 맛있네. 육전 한 판 더 드릴까요?
육전 잎이 처음 먹는 것처럼.
이게 새참이야? 새참을 육전 주면 내 그 집에 일하러 가겠다. <laughs>
그래서 내가 이런 사태가 일어날까 관광을 미리 다 해놓고.
우리는 관광 다 했습니다.
들어갔네. 우럭이.
오씨, 우레기.
우럭이네.
우레기.
그래도 한번
나 우레기 좋다. 우레기 좋다. 우레기 많이도 못해, 진짜, 진짜, 씨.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라 했다. 좋은 말로 할 때. 양념반 프라이드.
<laughs> 내가 반반 시키는 대로 와도 반반 밑밥은 처음 왔네. 그래, 물고기도 반반 좋아하겠지. 다들 낚시하러 오시네. 만조니까. 우와, 드랙 소리 봐라.
뜰채.
뜰채가 어딨노? 이 아이씨 뜰채를 왜 옆에다가 숨겨놨어? 왔네. 야, 그래도 벵에 손맛은 봤네. 우와, 벵에 왔네.
물고 살짝 해주면
우와, 벵에 안녕. 벵에 안녕.
기준치는 넘는다.
그래도 큰 거 잡았네. 이 색깔 이쁘네.
얼음 대박.
와, 눈 봐. 와, 눈 색깔 봐.
얼음 와,
와, 이쁘다. 와, 니 잘생겼네. 와, 색깔 엄청 이쁘네. 잘생겼네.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어떠라.
연화도 벵에돔, 일반 벵에돔입니다. 이쁘게 생겼죠?
자,
들어가쇼. 어이구, 어이구.
좋았다.
그죠?
다 좋아.
아니네.
쏨뱅이.
쏨뱅이네, 쏨뱅이.
저기 좋아.
오, 들어가려.
96년.
딩동. 쏨뱅이 한 마리가 입주하셨습니다.
예.
그러고 보니 다세대 주택이네. 이웃 친구들이 막 다 이름이 다른데 벵에도 있고 우럭도 계시고 쏨뱅이도 계시고. 우와, 놀래라 야. 와, 내 눈 내 보고 있는데 어이구 놀래라 야.
이건 다금바리 신임 보내주자.
보내줘요. 가요. 우와, 많다. 우와, 매운탕 거리 많네.
미안하네. 이거 내 손질해줄게.
네. 와, 그게 돌이 아니고 다 성게였어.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응? 뭐 움직인다.
살아있다, 성게.
우와, 성게 엄청 크네.
아니,
오, 간다, 간다, 간다. 우와, 간다. 후보 선생님 또 성게잡이에 또 <laughs> 재미 붙이셨구만.
신기하네. 그래.
오.
쏨뱅이 구이. 짤 맛있나? 맛있다.
후쿠포차 오픈했습니다.
짠.
짠.
좋다.
와, 우와. 아, 맛있겠다. 양목살 특수부.
신기하네. 이 집게에 뭐 내비게이션에 달렸나? 집게만 집으면은 연기가 글로 가나. 닭꼬치 봉투. 감자야, 내일까지 잘 익어줘.
네네.
이제 마지막 텐트를 접고 지금 청소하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깔끔하게 다 치웠죠? 오늘 기상악화로 1항차만 운행하오니 와,
아, 이 태풍에도 낚시하는 조사님들 대단하십니다. 대한민국 조사님 화이팅!
화이팅! 안녕, 연화도. 잠시 후에 통영에 입항합니다. 집으로 갑시다.
됐어. 우와, 알이 장난 아니네.
오,
우와, 많다.
와, 진짜 크다.
이렇게.